안녕하세요. 겜스넥입니다. 신비아파트 새로운 소식 전해드리러 왔어요. 네이버 카페 합체마스터님이 제보해주신 내용인데요. 저번에 봤던 스티커 색칠놀이 책의 상세 이미지가 나왔다고 합니다. 합체마스터님은 신비아파트 그림을 너무 찰떡같이 잘 그리시는 분이니 한번 구경해보세요. 그럼 책에 어떤 내용이 숨어있는지 같이 볼까요?
더 특별해진 신비아파트 친구들, 더 멋진 모습으로 돌아온 친구들을 색칠해보세요.
여기 하리, 강림, 두리, 신비, 주비, 금비 보이죠? 그리고 그 옆에 청하, 귀도현, 리온이 있어요. 여기서는 강림, 귀도현, 리온의 모습이 보이네요. 이 세 명만 봐도 아주 든든하죠?
두뇌가 말랑해지는 색칠놀이 시간. 색칠놀이와 깜짝 퀴즈로 창의력과 관찰력을 키워보세요.
와우, 현악귀! 손가락으로 줄을 만들어서 연주를 하는 건가 봐요. 주변에 음표가 보이죠? 그리고 지접귀는 다리가 몇 개야? 헐손, 발 합쳐서 열 개예요. 주변에 학이 보이는데 무슨 귀신일까요?
흥미진진한 보너스 게임. 다양한 보너스 게임으로 더 신나는 놀이 시간을 보내요.
이건 서브 포스터죠? 그 앞에는 진짜 친구를 찾아 탈출하라. 신비, 청하현우를 따라가면 되나봐요. 청하는 진짜 하리와 같은 편인 게 확정이네요.
알록달록 신비아파트 스티커를 붙이고 멋진 캐릭터 컬렉션 카드도 만들자.
신비아파트 친구들과 귀신들의 캐릭터 모습이 보이죠? 지접귀 머리에 종이학인가요? 옛날에 종이학 천 개를 접으면 소원을 들어준다는 소문이 있었는데 그거와 관련된 건 아니겠죠? 현악귀는 음악, 빨간 마스크는 이름 그대로 손톱이 엄청 긴 게 어마무시하죠. 충호귀는 곤충, 멘드레이크는 인삼, 귀신일 때도 배가 토동토동해서 그런가 다른 귀신에 비해 엄청 무서워 보이지는 않네요. 블록마스터엠도 보이고요. 귀신일 때는 팔이 축 늘어져서 엄청 무서워요. 캐릭터 컬렉션 카드도 있으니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. 그럼 친구들 이 책 진짜 구매해서 도착하면 보여드릴게요.
겜스넥.